빠졌나 보다.
빠졌나 보다.
드랙이 다 풀려있나 보네.
잡았지? 영훈데, 야, 영훈 잡았어. 네, 이천십구 년 첫 쭈꾸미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야, 뭐야, 갑오징어!
오, 가보자.
어.
야!
갑이다.
갑오징어다!
갑이다.
야, 야, 몸을 쏜다.
새끼.
야!
갑오징어.
귀엽네.
야, 사진 나봐, 진짜.
어, 박디.
뭐야, 박대리네?
히트, 히트!
야, 박대리로 잡았어, 저 박대리.
대리. 어, 형 떨어졌어.
쭈꾸미 히트!
히트!
저.
잠깐만, 잠깐만, 형님, 잠깐만. 아, 왜 이래, 왜 이래. 자, 종빈이 형. 히트. 너, 너 좀만 더 올려봐.
야, 박대리 안 보이잖아.
야, 박대리.
박대리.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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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배를, 배를.
오, 오, 너무 쏘.
야, 씨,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지금.
형 얼굴 괜찮아. 안 묻었어.
자, 오늘 사용한 로드는 델리온 레전드 프로 베이트 구 대 일 액션 프리리그 채비 십 호 뽕돌 왕눈이 애기 착용했습니다. 아, 올라탔는데 숏 바이트. <laughs> 쭈꾸미 숏 바이트. <laughs> 활성도가 생각보다 좋지 않네요. 느나를 생각하고 왔는데 지금 느나가 안 돼서 지금 당황하고 있습니다. 히트! 아, 사이즈 좋은 쭈꾸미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사이즈 괜찮네요.
아무를 모르겠네.
잘다 잘어.
소리대가 뭐가 있으면 힘내.
십이 호.
내려.
이거 풀어야 되는데?
프로지.
잡아줘, 사장님.
아마 지금 아예 이상할 것 같으면 아예 다 쭉 감아 올려서 집어내리고.
야, 요만한 거 걸렸는데도. 자, 지금 여기저기서 쭈꾸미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히트! 여기 좀 나오네요. 첫 번째 포인트. 나오는 데서 잡아야 돼. 갑오징어다. 선장님 갑오징어. 갑오징어 나오네. 저, 저 그냥 쪄먹으면 맛있는 거 아니에요? 통으로?
맛없어, 이씨.
맛없어요?
아, 오늘 조금 커야 맛있어.
자, 여기 조금 포인트가 괜찮은 것 같아요. 어우, 갑오징어. 갑오징어 자꾸 올라오네, 저쪽에도.
또 갑오징어 나왔어?
또 뒤에, 지금 선장님도 잡고. 많이 나왔어, 갑오징어.
어, 돌아오셨다. 뭐 자꾸 땡기는데?
아니야, 아무도 안.
히트! 아우, 간만에 히트. 야, 이게 면질 로드를 이렇게 좀만 이렇게 해도 이렇게 묵직하네요.
어디 걸린 거 아니야? 좀 없는데? 걸린 사람?
문어 아니에요, 문어? 사이즈가 좀만 더 컸으면 좋았을 건데, 지금 애들이 민물이 유입이 돼서 지금 힘이 별로 없습니다, 쭈꾸미가. 예. 어, 히트, 히트. 분명 히트.
오씨.
야, 랜턴 줘봐.
히트.
랜턴 줘봐.
뭐, 뭐, 뭐.
조심해야 돼.
랜턴.
발.
이거 먹물 많이 당해. 갑오징어에.
그거 가까이 붙여야 돼요. 가까이 딱 대야 돼.
형우 형, 몇 마리 잡았어? 깡마리?
야, 박대리 전혀 안 올라타.
태훈이는?
형님 계속 잡고 있어.
태훈이 잡고 있는 거.
어? 영훈.
히트.
드디어.
히트!
이야, 거미 잡았다, 거미.
야, 야, 나.
자, 릴링은 일정하게, 일정하게 감아주세요.
자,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이런 것도 잡을 줄 안다고, 나.
저게 실력이지.
자, 프리리그 채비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영훈 좋네. 모자이크 좀 많이.
야, 갑오징어. 갑오징어 올라왔습니다. 갑오징어.
어, 진짜야. 야, 보여줘봐. 너만, 너만 잡네. 자, 쭈꾸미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제가 안면도 구월 일일 첫 출조 했는데요. 생각보다 갑오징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갑이, 아니, 뭐, 쭈꾸미 한번 보여주세요. 네. 이 형들 갑이, 갑오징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지? 작년에 두 마리,
갑오징어 흉년, 오늘, 올해 그건가 보다.
그거 했나 보네. 이게 방류한 게 나오나 보네. 잡았다. 방류했잖아, 갑오징어. 자, 또 쭈꾸미 나오고 있습니다. 갑오징어일 수도 있고요. 자,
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쭈꾸미 프리 리그 채비로 해서 왕눈이 애기 환수했습니다.
자, 많이들 잡으세요.
자, 지금 망쿨이 사용하고 있는 채비입니다. 프리 리그. 보시나요? 프리 리그.
엔제이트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많이들 잡으세요!
히트! 오! 오, 방생!
그러니까 이게 나, 나보다 꽁초를 무거운데 또 많이 입으면 말이 안 돼. 안 씻어도 다 떨어가지고. 나를 계속 내 앞에 있어. 그리고 한 번 더 풀어줘.
어, 어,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형, 이거 네 거야, 이거야?
어, 이거 뭐야? 가재미도 있어.
가지미.
많이 내가 많이 가져가는데?
뭐야?
몇 마리 잡았어?
자, 오늘 조과.
많이 잡았네.
몰라.